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자동차 포드고통령 고밀입니다. 익스플로러가 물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올리게 되는데요. 오늘 또 한 대의 이렇게 익스플로러가 고객님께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 8월달 입항 물량은 모두 판매가 지금 예약이 완료가 됐고요. 지금 예약하시면 최대한 빨리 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그래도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날씨 무더운, 정말 무더운 날씨인데 고객님들 휴가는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또 한 대 익스플로러 인도하게 돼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. 이번에는 블랙 에디션 작업은 안 했고 그냥 기본적인 스타일을 원하셔가지고 기본적인 스타일로 이렇게 차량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전면에 블랙 에디션을 안 했기 때문에 레터링도 요 크롬 전면 그릴하고 맞춰서 이렇게 크롬 칼라로 해서 맞춰서 작업을 했고요. 썬팅이라든가 블랙박스, 기타 유리막이라든가 매트라든가 이런 작업도 아주 깔끔하게 잘 했습니다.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단차 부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 깔끔하게 없는 차량으로 잘 선택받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유리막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기타 여러 가지 항상 옵션들 제가 해드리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아주 항상 해듯이 똑같이 다 해드렸고요. 코일 매트도 당연히 나왔고 요즘에 인기가 많은 실내 sandstone, 블랙도 정말 인기가 많아요. 근데 sandstone을 찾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아지셨다는 거 전에 비해서. 그리고 PPF도 이렇게 손잡이 안에 포드가 들어간 PPF, 그리고 엣지라인 이렇게 다 작업이 들어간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실내 가죽 이상 없나 정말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였고요. 코일 매트도 이상 없이 다 깔아 두었습니다. 후면에 가시면은 기본적인 거는 항상 해드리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 천장 딜리버리 좀 낮아서 이렇게 낮춰서 하는데요. 보시면 트렁크 매트부터 시작해서 기타 사은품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 항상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렁크 같은 경우는 올라갈 때 만약에 상단에 걸릴 것 같다 하면은 순간적으로 손으로 잡아주시면 멈추게 되어 있고요. 열고 닫힌 버튼을 누르면 그 높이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어찌되었던 오늘 또 한 대도 이렇게 익스플로러 작업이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가지고 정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고객님이 차량을 인도받으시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좀 허겁지겁 좀 준비하는 경향이 없지 않았는데요. 저희가 보통 차량을 인도를 드릴 때 조금 시간적 여유를 잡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이제 좀 급하게 필요하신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대한 스케줄을 맞춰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렇다고 최대한 서두른다고 해서 작업을 빠뜨리거나 빼먹거나 아니면 좀 부실하게 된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런 부분 확실하게 믿어주셔도 되시고요.
이 고객님께서도 이제 이 차량 타시고 또 이제 휴가를 좀 늦게 떠나시기로 돼 있으셨대요. 그래서 아침부터 조금 준비를 서두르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저희 익스플로러뿐만 아니라 뭐 링컨 코세어부터 시작해서 항상 최고의 조건과 최고의 서비스로 고객님께 만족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. 저한테 편안하게 문의 전화 언제든지 주십시오. 오늘도 하루 또 무더위에 고객님들 안전운전과 건강 항상 유념하시고요. 코로나 아직까지 좀 격상이 많이 돼서 4단계인데 좀 활동하시는데 제약이 많이 되더라도 신차 타시고서 드라이브 다니시고 그냥 스트레스라도 좀 푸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오늘도 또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포드 자동차의 포드고통령 고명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